우와. 아, 시원해. 달맞이길로 갑니다. 해운대. 달맞이길. <laughs> 아, 여기 꽤 길구나. 여기가 마지막인가요?
아니요, 한참 더 가야 돼요.
아, 더 가요?
아니요, 다 왔어요.
아, 다 왔어요? <laughs> 달맞이 공원 클리어. 아, 더워.
죽성을 해서 죽성 턴 해가지고 다시 여기 복귀. 어, 죽성이 반환점.
죽성. 이기대는 안 가나요?
이기대는 이제 맨 마지막에.
아, 아, 이리로 돌아와서예요?
네, 돌아서 이제 샵 근처가 이기대.
아, 이리로 아, 모르겠어요. 왔는데 가봐야 되지 않나.
오륙도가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영도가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이기대 왜 근데 부산 분들은 다 가기 싫어하는 곳이죠?
이기대 넘어가서 오륙도 보고 넘어가면 안 되나?
다들 안 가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엄청 힘든 곳인가 봐요. 너무 덥다. 정상 도착. 너무 더워요. 너무 덥다. 아, 이렇게 더울 일인가? 오늘을 거치고 바로 다운힐 하겠습니다. 아, 진짜 덥다. 우와, 이런 게 부산 라이딩이군요. 포토존?
아, 여기 진짜 이뻐.
아, 시원해. 에어컨 바람. 와, 여긴 뭐야? 여기가 포토존? 우와, 진짜 예뻐. 여기 어디라고요? 아난티? 아난티? 와, 너무 예뻐요. 아난티입니다.
이쪽으로 하면 되겠다.
아, 너무 예쁘다.
자연스럽게 한번 서보시죠. 자, 자전거 들고. 자전거 가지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와, 저 물에 들어가고 싶다, 저 위에.
저 위에 있네요.
진짜 물에 들어가고 싶어요.
저
어?
저, 수장.
뭐야? 아, 여기 앞에가 풀장이었구나.
충분히 또 여기서 달리는 거야.
아, 저기 딱 들어가면 딱인데.
주호 씨 어디로 갔어요?
너무 예쁘다. 오늘 라이딩 코스에서 이 길은 없었지만 부산 로컬 라이더 분께서 이쪽 아난티 길을 소개해줬어요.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시원해요. 너무 좋다. 진짜 에어컨 바람이에요. 와, 진짜 좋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변속 왜 안 되세요?
아 진짜
어, 접촉 불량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런.
문제 많지 진짜.
오다가 수리 계셨어요.
아, 수리 됐어요?
아, 예.
다행입니다. <laughs> 우리 더 좋은 데 갔다 왔지. 우리 더 좋은 데 갔다 왔어요. 아난티.
아난티?
네.
우리 아난티 그냥 지나쳐만 왔는데.
여기 아난티야 여기 있네 아까 그.
음.
아까 걔요?
아난티 너무 예뻤습니다.
멍멍이요?
어? 아난티
여기 물 되게 맑아.
여기 스노클링 하고 싶어요.
저기
아, 해파리 있어요?
근데 해파리가 있어. 저기 근데 해파리 저기 보여?
어디?
저기 해파리 세 마리.
어? 어디?
짱 커.
어? 투명한 애 있다.
저기 여기 여기 세 개.
쟤 엄청 큰데? 오, 진짜 크다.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긴 해.
예.
감사합니다.
갑자기 서울에서 갑자기 경상도 확 들어오니까 어지러운데.
아, 여기도 들어갈 수 있구나. 등대 투어. 여기는 부산 등대 투어도 할 수 있고, 이 근처에 여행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전시되어져 있네요. 아, 너무 좋다. 어머, 지니라이딩님! <laughs> 드디어 만난 지니라이딩. 이거 갑니다. 현재 열 시 사십구 분. 물에 빠지고 싶어요.
빠지세요.
<laughs> 진짜 풍덩.
안쪽으로 이게 신호 자꾸 끊겨갖고 안쪽으로.
아, 안쪽으로 갈까요? 아, 네. 자, 이제 부산점 매장에 다가갑니다. 아, 힘들어. 아, 다 왔다. 다 왔다! 아, 아, 힘들어. 와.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두 어두.
아, 너무너무 빨리 들어가요. 아, 죽겠다. 아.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궁금한 데 있죠.
우와.
물 좀 뿌려줄까요, 여기 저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 오셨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어디 갔어요?
저 앞에 있었죠?
아, 아, 아 그렇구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여름에 타면 제일 이게 지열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어.
<laughs> 나 진짜 너무
오늘 오늘 어디 이기대 갔었으면 다들 그냥.
역대급이야. 이기대 못 가요.